안녕하세요. 맛있는 소주 안주를 찾아다니는 맛사장입니다. 부대찌개를 시키면 밥을 무한 리필해준다는 부천역 사십 년 전통의 맛집이 있다 하여 방문해 보았습니다. 부천에서 가장 오래된 부대찌개 전문점으로 맛은 부천에서 최고라고 자부하는 식당입니다.
따르쇼 받으쇼도 조용히 할 수 있는.
메뉴는 부대찌개 단일 메뉴이며 부대찌개에 추가해서 먹을 수 있는 각종 사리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반찬은 배추김치, 오뎅볶음, 무말랭이, 물김치가 같이 나옵니다. 부대찌개가 끓기 시작하면 이 식당만의 특별한 사리, 마카로니와 콩, 통조림이 등장하는데 찌개에 넣으니 맛을 더 돋구어주는 게 참 맛있어집니다. 라면 사리는 별도로 추가해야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뜨뜻한 흰밥에 라면 사리 올려 햄사리와 먹으면 그 맛은 정말 끝내줍니다.
라면이랑 햄이랑 한번 먹어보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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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적으로 부대찌개 이런 햄 진짜 좋아해.
잘 먹네. 난 이 안에 라면을 채워 먹어보겠어.
라면을 채워 먹는다고?
음,
음. 그렇게 먹어도 맛있습니까?
음, 소시지 맛있다.
메뉴는 모두 국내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식당의 기본 반찬은 천엽과 마늘장아찌, 기름장, 쌈장, 깻잎장아찌, 그리고 선짓국이 준비되어 나옵니다. 명가 한우 곱창은 국내산 한우를 사용하여 더욱 담백하고 고소하며 부드러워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염통부터 곱창, 막창, 대창까지 하나하나 알이 크고 기름기가 잘잘 흐르며 식감도 정말 좋은 게 완전 맛있습니다.
곱창 내가 좋아하는 다음 주 coming soon.
내 거 양파장아찌 먹으려고 그랬지, 방금 또. 젓가락 내 거 양파장아찌 먹으려고 그랬지.
어, 이렇게 먹으려고. 올려서
불판에 구워 먹는 대창과 곱창은 정말 맛있는 것 같습니다.
곱창부터 먹지. 어우, 실하네 곱창이.
크고 튼실한 소곱창을 잘 구운 부추와 같이 기름장에 찍어 한입하면 담백하고 고소해 정말 맛있습니다.
실실해.
곱창 먹고 나서 필수로 먹어야 하는 볶음밥을 주문해 보았습니다.
필요 없나요?
갈비, 냉면, 계란말이 등 다양한 메뉴가 정말 저렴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반찬은 된장, 양배추, 부추 무침, 배추와 고추, 당근, 마늘, 김치가 간단하게 준비되어 나옵니다. 오박사 냉면의 갈비는 다른 갈비집에 비해 많이 달달하지만 정말 맛있습니다. 특히 배추 위에 양배추, 부추 무침을 올려 된장 찍어 먹으면 야채의 싱싱한 식감과 잘 어울려 고소하고 담백해 정말 맛있습니다. 오박사 냉면 가면 꼭 시켜야 한다는 돼지 매운탕은 얼큰하고 걸쭉한 국물 덕에 술이 술술 들어갔고 밥과 같이 먹으니 참 맛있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계란말이를 정말 좋아합니다. 사천 원이라는 가격이 정말 놀라운데 맛은 평범하지만 크기도 크고 다양한 야채가 들어가 케첩 찍어 먹으면 술안주로 정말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맛사장입니다. 저는 오늘 유튜브에서 추천을 받고 부천역에 위치한 마포 연탄갈비집에 방문했습니다. 노포 스타일의 외관과 다르게 리모델링을 해서 매장 내부가 깔끔하고 넓습니다.
뭐 하고 열심히 하는 거지 뭐.
너무 웃겨. 축구하고 달라고 막 그러면서 장미만 존나 막 막 사고 막.
장사비가 아, 딱 말했지.
은정이 뭐 먹었어? 아니, 나 아무것도 안 먹어. 언니는?
돼지갈비가 일 인분에 만 이천 원인데요. 다른 곳과 다르게 삼백 그램을 줍니다. 잘 구워진 돼지갈비를 쌈 싸지 않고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맞아, 원이 그래?
돼지갈비를 그냥 먹으면 양념의 맛을 잘 느낄 수 있고 고기의 육즙도 잘 느낄 수 있어 굉장히 좋아합니다.
상추도 뒤집어 먹어야 돼?
나는 뒤집어 먹어. 이거에다가 쌈장 떼고 쌈무 넣고.
된장찌개 대신 서비스로 나오는 선지해장국인데요. 짭짤하니 칼칼한 게 참 맛있습니다.
또 껍데기에 대한 이
껍데기.
그러면은 갈매기살 다 올렸어?
사랑의
안 먹어.
근데 껍데기 진짜 맛있어.
냉면 시킬 때 냉면 육수를 따로 시켜 같이 부어 먹는 걸 참 좋아합니다. 아.
추운 날 칼국수가 생각나면 한 번씩 방문하는 식당이고 미리 조리돼서 나오는 칼국수가 아닌 직접 끓여가며 먹는 게 특징인 식당입니다. 메뉴는 보쌈, 파전, 옹심이 칼국수, 해물 칼국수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기본 반찬은 겉절이와 열무김치가 나옵니다. 그리고 칼국수를 시키면 보리밥이 나오는데 열무김치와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아, 이게 해물파전이에요? 고추장 너무 많은 거 아닌가? 어, 진짜 맛있겠다, 이거.
어, 진짜 맛있어. 갖은 해물이 들어간 파전 위에 표고버섯이 듬뿍 올라간 해물파전은 바삭한 식감이 참 좋았고 담백한 표고버섯의 맛과 향이 해물과 잘 어울려 정말 맛있습니다. 수육은 야들야들하고 부드러워 참 맛있었고 같이 나온 보쌈김치는 달달하고 오독한 식감이 좋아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상추와 알배추는 싱싱해서 같이 곁들여 먹기 정말 좋았습니다. 이거는 새우젓,
새우젓. 어, 너무 짜지 않겠어?
그리고 볶김치,
마늘. 아, 마늘이 아니고 고추.
매운 고추, 매운 고추,
마늘. 고추, 마늘.
마늘, 그대 마늘, 그대 마늘.
너 저기 사람 되겠네.
음, 음. 맛있어.
야, 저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볼까요? 금방 찍을게요. 잠시만요.
이게 뭐야?
감자로 만든 옹심이와 바지락과 다양한 해산물 그리고 칼국수가 들어가는 옹심이 칼국수는
아, 옹심이?
이거 막 늘려는 것처럼.
국물이 깔끔하니 깊은 맛이 우러나 참 맛있었고 면은 직접 만든 수타면이라 쫄깃하니 정말
이때인가 봐.
칼국수 들어가니까
맛있었습니다. 네.
우와. 마늘.
이제 두 분이세요? 네, 잠깐만요. 저는 이걸 고대로 이렇게 해야 돼요. 손님이요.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이어서.